베드로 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이십삼 절부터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한 절씩 교독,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자주 하는 말 중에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라는 말을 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추를 어, 잘못 끼우면 아무리 그 다음 단추를 많이 끼우면 끼울수록 일이 더 복잡해지지요. 왜냐하면 그 잘못 끼워진 단추를 다 풀었다가 다시 끼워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첫 번째 단추를 잘 끼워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또 연수가 더해가면 갈수록 정말 이상한 그런 그리스도인, 그런 교회 다니는 사람이 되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의 그 출발점, 그 첫 단추를 어떻게 끼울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요, 너희가 썩어질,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첫 출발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 썩지 않, 않는 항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하고 절대 빼어놓고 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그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출발 자체가 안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그렇게 못 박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유일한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중심 주제는 바로 거듭남입니다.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다 큰 사람이 어떻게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물과 성령으로 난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보면 우리가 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데 누구를 가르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예수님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들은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할은 지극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고 성령으로 난다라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도 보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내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이죠. 그래서 성령으로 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낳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심을 분명하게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하는 이 요한복음 십육 절의 말씀을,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보면 교회에 오는 이유가 뭐 때문에 많이 오죠? 대부분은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를 만나러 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그렇게 해서 교회로 오셨을 겁니다. 또 친구들하고 노는 것이 좋아서 그래서 교회를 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도 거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친구가 또 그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떠나버리면, 그 친구들이 떠나버리면 그 친구들은 나중에 교회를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친구들이 자기랑 안 놀아주면 교회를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무엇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친구와 이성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기초가 잘못 쌓여진 것입니다. 예수님에서 출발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성인이 되어서 교회를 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이 되어서 교회를 왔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그저 이곳에 와서 종교적인 어떤 행위는 할 수 있지만, 어떤 습관적인 일들은 할 수 있지만 결국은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잘 따라다닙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많은 것을 듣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 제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목숨을 버릴지언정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다 떠나가 버립니다. 다 도망가 버리죠. 두려움도 있었겠지만 제자들의 출발점은 무엇이었냐면 이 땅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임금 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잡히시던 밤에, 그리고 그 잡히는 과정 속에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잡혀가는 것을 보면서 제자들은, 아, 우리가 따라다니던 그 임금이 아니구나, 우리가 따라다니던 그 왕이 될 뿐이 아니구나 하고 다 도망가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죄를 사신 영원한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으로 받아들이고 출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잡히던 밤에 다 떠나서 도망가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친구를 따라서 와서 이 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또 멋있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또 어떤 정말 훌륭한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을 보면서 혹시 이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우리의 출발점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동안은 어떤 분의 인품을 따라서 그분을 보면 너무 인품이 훌륭해서, 또 어떤 분이 너무 멋있게 생겨서 이 자리에 왔다면 이제 그것들을 내려놓고요, 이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요 주님으로 고백하고 새로운 신앙의 출발점이 다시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만, 그럴 때야 비로소 올바른 신앙생활, 올바른 기독교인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출발점에서 우리가 또 점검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갓난아기임을 인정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 있지만 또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고 판단하고 내가 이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사회적으로 지위도 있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배우기도 배울 만큼 배웠기에 난 충분히 성숙한 사람, 성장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판단이 가능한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을 봅니다. 이 절에 보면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을 갓난 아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갓난 아기는 미숙함입니다. 아직 분별할 수 없고 성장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이전의 경험으로 하려고 합니다. 세상적 경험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전의 방식으로 삶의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시내산에 이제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왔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를 부르셔서 두 돌판을 주시죠. 그 기간이 얼마냐면 사십 일입니다. 사십 일 동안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다리라고 하고 이 시내산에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기다리라고 했지만 기간이 사십 일, 한 달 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렵고 어려운 그런 시간입니다. 막상 출애굽을 했지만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는 그런 시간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해결 방법이 뭔가 하면 황금 송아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 황금 송아지 앞에 제사하면, 이 황금 송아지에게 절하면 우리를 이 황금 송아지가 앞으로 인도할 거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황금 송아지를 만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보았던 경험이, 경험했던 이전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이들이 생각했을 때 합리적인 방식입니다. 이들이 생각했을 때 이전에 왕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애굽에 보니까 애굽, 애굽 왕이 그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시내산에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출발했지만 이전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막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판단이 옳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스스로 갓난 아이다. 나는 아직 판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라고 인정할 줄 몰랐던 것입니다. 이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이것이 우리가 기존에 살아온 삶의 방식이고 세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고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간관계 속에서 맺어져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버려야 할 것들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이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교회 안에서도 관계하고 있습니다. 뭘 인정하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갓난아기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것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몰라요. 도와주세요. 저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몰라요. 도와주세요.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울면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누가 아냐면 엄마는 그 필요를 알죠. 아기가 왜 우는지, 아기가 우는 것은 도와달라는 것이죠. 아기는 체면을, 아, 갓난 아이는 체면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웁니다. 우리는 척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장로님 되고 권사님 되고 안수, 안수 집사님 되고 그렇게 여기까지 왔지만 갓난아기로 출발해보지 않았습니다. 나 이제 예수님 믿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움을 요청해보지 않았습니다. 포장하면서 남들이 하는 대로 눈치 보면서 그렇게 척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그 속에서는 버려야 할 것들 투성이로 우리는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좀 물어보면 어떨까요? 도움을 요청하면 어떨까요? 제가 신앙생활을 하긴 하지만 제가 갓난아기입니다. 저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요청을 하면 어떨까요? 우리는 어떤 도움을 요청해야 될 것인가? 이 절에 보니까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입니다. 아이, 어리, 갓난아이에게 영양 공급은 젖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젖은 아이가 음식을 씹어 먹을 수 있을 때까지 아이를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양식입니다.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양, 양분이 뭔가? 우리가 세상 가운데 판단하고 일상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근력을 키워주는 그 힘이 뭔가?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추구하고 도움을 요청해야 될 것이 말씀에 대한 도움의 요청이어야 합니다. 세상적 경험과 세상적 판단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아마 알고 있는 말씀일 겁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성경은 혼란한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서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것으로 행동하지 않고 버려야 할 것으로 내가 취하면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줍니다. 최근 뉴스들을 보면서 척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라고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서 출발하지 못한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권력과 명예를 붙잡고 계속 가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잘못된 단추를 끼운 것입니다. 영적 갓난아이가 그것을 숨기기 위해 어른인 척하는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척할 때 혼란이 옵니다. 분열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나는 어떤 모습인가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도 출발점이지 못하다면 이 교회 가운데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바라봐지지 않고 나에게 여기 앉아있는 목적이 다른 누군가이고 다른 어떤 것이라면 그것들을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은 영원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고 방법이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오직 한 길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출발을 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입니다. 나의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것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우리를 구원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 던져놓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갓난아이처럼 순수하게 말씀을 붙잡고 서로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내가 아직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부끄러운 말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똑같습니다. 세상에서 다 살다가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이죠. 다 똑같이 갓난아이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아직도 모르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런 요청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